지난 6개월 동안 우리의 삶을 회상해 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 존재 그 자체가 하나님을 믿고 보니까 내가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처세술이 좋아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훌륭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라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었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우리가 먹고 입고 우리가 호흡을 하는 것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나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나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이걸 우리가 1년 단위로 했을 때에 전반기 6월까지를 맥추감사주일로 표시를 하고, 이제 후반기 6개월을 포함해서 1년을 추수감사주일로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기요 추수감사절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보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우리에게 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은요, 한 세 가지를 뚜렷하게 알 수가 있는데, 그 첫 번째입니다. 바로 23절 말씀입니다. 23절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비천이란 단어는 잘 알고 있습니다. 비천이란 단어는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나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사람 구실할 수 없고 인격도 품격도 다 사라진 상태가 바로 비천함입니다. 그리고 이 비천한 상태는 더 큰 슬픔은요, 이 비천함을 누구도 알아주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 비천함을 친구도 또 가족도 실제로 잘 알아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친구가 잘 나갈 때는요, 친구들이 많지만은 친구가 어려움 당했을 때에, 우리 형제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형제가 잘 될 때는요 많이 알아주지만 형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잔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듯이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돌아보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 슬픔은 이 비천에 처하면요 스스로는 그 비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비천함을 기억하신 분이 계신다. 그분이 바로 누구입니까? 전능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서 비천함에 처했을 때에 다 기억을 못했지만 누구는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그래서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 말씀 보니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누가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비천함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비천에 처해 있지 않습니다. 한때 저와 여러분들도 비천에 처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비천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비천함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비천함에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누가복음 2장 7절 말씀 보니까요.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사여 구유에 매었으니, 우리가 짐승이 사는 구유에 살 수밖에 없는 비천함에 있을 때에 아무도 그 비천함을 기억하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있는 짐승이 사는 그 낮은 자리, 비천한 자리에 오시면서 우리의 비천함을 기억해 주신 분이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찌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있으랴. 두 번째입니다. 24절 말씀이에요. 시작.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함이 영원함이라다. 여기에 대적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차르라는 단어인데, 이 차르라는 단어는요, 바로 고통이나 재난과 아픔이나 슬픔을 안겨주는 대적자, 원수자, 그런 뜻이 바로 대적이란 말입니다. 이 차르라는 말은요, 개인적인 대적뿐 아니라 공동체적인 대적도 상징하는 단어가 바로 차르라는 단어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민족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가정도 깨어지고 재산도 다 빼앗기고 친구도 다 떠나버렸던 이와 같은 민족적인 재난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건져 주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대적자로부터 계속해서 건지시는 작업을 계속하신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대적자에게 어떤 무기를 들고 거기 오신 것이 아니라 맨몸으로 아무 무장도 하지 않고 맨몸으로 그곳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온몸이 부서지고 양손 양발에 못에 박히셔서 우리가 비천함에 처해 있고 우리의 고난과 아픈 대적자들에게 우리를 건져주셨다. 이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요, 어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지 아니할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가장 우리가 해야 할 핵심적인 단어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라는 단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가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의 결론이 바로 감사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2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라. 모든 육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육체 속에는요, 인간과 같이 포함되어 있는 모든 피조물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명이 있는 피조물은요, 먹지 않으면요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먹어온 것들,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건강들, 내가 지금까지 호흡하고 있는 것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바로 믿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먹을 것 주시고 입을 것 주신 분이 바로 누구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씨는 뿌릴 수가 있어요. 삭은 우리가 낼 수가 없습니다. 꽃도 우리가 피울 수 없잖아요. 열매도 우리가 맺게 할 수 없잖아요. 누구만이 가능하다? 전능자 하나님만이 가능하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네요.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생명이 있는 곳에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데 누가 주신다? 누가 길러주신다? 하늘 아버지 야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와 같은 귀한 먹거리를 우리가 먹고 보니까 또 한 가지 참으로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또 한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몸이요 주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 이 성찬 바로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참 양식이다, 참 음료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고전 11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찬을 헬라어로 유카리스트, 이 말은요 쉽게 풀이하면요 감사라는 단어입니다. 성찬은 바로 감사다. 그랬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의 대상 바로 전능자 하나님. 그 전능자 하나님께 감사도를 보니까 우리가 평생 동안 갚을 수 없는 또 하나의 감사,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몸을 주시고 피를 주신 성찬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감사 중에 감사요. 놀라운 귀한 감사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반기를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될 텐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품성이 무엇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신앙의 눈을 뜨고 보면 감사하지 않을 일이 한 가지도 없다. 하나님이 비천할 때 잊지 않고 기억하신 것 감사, 하나님이 대적에서 건져주심에 대한 감사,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감사, 그리고 또 한 가지 감사, 성찬을 주신 귀한 감사. 이 귀한 감사를 우리가 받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감사가 놓치지 않고 감사의 삶을 계속 사시기를 축복하면서 1절과 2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